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핫셀블라드 x2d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좀 더 정확히는 x2d 하나만 가지고 세 가지 즐거움을 누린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핫셀블라드 x2d를 구매하기 전에 핫셀블라드를 처음 입문한 것이 503CW라는 모델을 통해서였습니다. 필름 카메라죠. 필름 카메라를 제가 라이카 M7을 통해서 입문해서 필름 카메라에 거의 반 미치광이가 됐다시피 해서 정말 뭐 하루에도 두세 롤씩 막 제껴서 그냥 편하게 슈팅을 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나서 M6도 구매하고 또 MP도 구매하고 주렁주렁 필름 카메라를 구매를 했는데, 라이카 필름 카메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필름 카메라에서 얻었던 경험을 그대로 디지털 카메라에서 이어서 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M10을 마치 M6나 MP 기계식 필름 카메라처럼 후면 LCD를 끄고 기계식 노출 맞추듯이 모두 매뉴얼 모드로 노출을 맞추면서 찍기 시작했는데요. 필름 카메라에서 얻었던 노출과 디지털의 노출은 살짝은 다르지만 그렇게 해서 사진을 찍은 결과물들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결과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조금 느리게 찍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나중에 또 적응이 되니까 또 빨리 찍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속도도 생겨서 너무 즐겁게 디지털 필름 사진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이 503CW의 그 중형 필름 카메라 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즐거운 점이 뭐냐면 1대1 정방향으로 구도를 바라보고 또 내가 이때까지 익숙하지 않았던 1대1 프레임에서 aspect ratio에서 뭔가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얻는 그런 즐거움을 누리게 되더라고요. 네, 짧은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photowalk를 진행을 하는데요. Photowalk라고 하는 건 그냥 뭐 출사랑 같은 얘기입니다. 저랑 같이 같은 동선을 돌면서 사진을 찍는, 그리고 각자 사진에 대해서 좀 수다를 떠는 그런 모임입니다. 원래는 라이카 M 유저의 밤 모임을 진행했지만 이번에는 photowalk를 하고 두 번째 세션에는 이날 찍었던 사진들 중에 자기가 5장에서 10장 정도의 사진을 pick해서 사진을 이렇게 쭉 보여주면서 스토리텔링하는 그런 두 가지 세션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제 블로그에 Photowalk 공지를 보시고 비밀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부가적인 즐거움은 얘를 콜라주처럼 9장을 붙이면 굉장히 쉬운 그런 콜라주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도 이제 부가적인 좀 즐거움이 될 겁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핫셀블라드 503CW의 즐거움을 X2D에서도 이어서 1:1 aspect ratio를 종종 사용하는데요. 이 1:1 aspect ratio를 맞췄을 때의 즐거움은 뭐냐면 화면에 보이는 파인더의 EVF의 시야 자체 또는 LCD의 시야 자체도 1:1 정방형으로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마치 503CW에서 사진을 찍는 경험을 그대로 이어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이럴 때 상당히 큰 즐거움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저는 이제 XPan이라고 하는 디지털 필름, 이제 필름 카메라에서도 XPan이 있죠. 핫셀블라드의 XPan 필름 카메라는 사용해 본 적은 없지만 이 필름 카메라의 어떤 그 파노라마 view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X2D에 XPan 모드가 있더군요. 그래서 이 모드를 상당히 오랫동안 즐겨 사용했는데요. 아마 이 모드에 대한 제가 다른 영상도 남긴 적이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드로 찍은 사진들은 사실 원본 RAW 파일에는 원본의 aspect ratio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언제든 crop ratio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찍을 때 구도를 신중하게 잡고 그 구도 자체를 그러니까 1:1 정방형 구도나 XPan 모드나 이런 그 결과물들은 후보정에서도 그 crop factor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데요. 그럴 때 너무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마치 하나의 카메라를 사용하지만 원래 핫셀블라드의 비율, 그 다음에 1:1 정방형 마치 503CW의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 같은 느낌, 그 다음에 XPan 모드로 찍어서 XPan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는 것 같은 느낌, 이런 그 세 가지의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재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의 중형 필름 카메라는 12장을 찍을 수 있는데요. XPan 같은 경우에 몇 장을 찍게 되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세션, 그러니까 제가 1:1 정방형 비율로 만들어 놓는다고 하면 12장을 찍고 그 다음에 찍고 싶은 그런 장면이 있더라도 모드를 바꿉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제약을 주는 이유는 정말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는 유저 경험을 그대로 하기 위함인데요. 이게 뭐 언제든 돌아갈 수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도 이 내가 준 제약을 그대로 지키면서 오는 즐거움이 상당히 큽니다. 저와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이 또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핫셀블라드를 즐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aspect ratio로 찍었는데 진짜 이거는 조금 와, 이거는 너무 내가 원래 full aspect ratio로 돌아가고 싶다 하는 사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laughs> 그렇게 바꾼다고 해서 뭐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요. 그냥 편하게 바꾸셔도 됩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그 원래 찍었던 비율을 그대로 유지한 채 결과물도 소비하시는 것이 이런 그 하나의 카메라로 세 가지의 즐거움을 누리는 재미 요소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핫셀블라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요. 중형 카메라에 입문하시겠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마 그냥 편하게 후지 필름을 생각하시는데요. 핫셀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더욱 그런 것 같긴 합니다. 만약에 핫셀을 선택지에 놓고 고민하셨다라고 하면 핫셀블라드의 매력은 눈에 보이는 그대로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를 기가 막히게 잘 맞춥니다. 그래서 매우 사실적인 사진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핫셀블라드의 이런 매력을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후지로 RAW 파일로 찍더라도 개인적으로는 핫셀블라드의 RAW 파일이 훨씬 더 현실감 있는 그런 색을 바로 뽑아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보정을 난 진짜 잘 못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핫셀블라드는 보정을 하면 할수록 정말 뛰어난 사진을 만들 수도 있지만 라이카와 달리 보정을 하나도 안 한 원본 사진도 너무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인데 내가 중형 카메라 입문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핫셀블라드만큼은 예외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가지 워닝을 드리면 얘로 뭔가 빠른 AF를 맞춰서 피사체를 찍는다는 건 좀 무리이고요. 그 다음에 라이카는 매뉴얼 포커스에 익숙해지면 빨리 대응할 수 있는데 핫셀블라드는 매뉴얼 포커스 자체도 빨리 대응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핫셀블라드를 세 개의 마치 다른 카메라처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핫셀블라드에 제가 여러 개의 멀티 렌즈를 갖고 있다가 모두 처분하고 단 하나의 렌즈만 남기게 된 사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